병사 훈련 팁입니다. 각 이벤트 병사 뽑기 훈련 점수를 채집 점수 받듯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기본 화면에서 좌측 상단 영주 프로필 아래 어퍼컷 화살표를 누르시면 각종 버프를 걸 수 있는데, 이번에는 도시 버프, 발전, 훈련 수용량, 훈련 수용량 증가를 3000 다이아를 지불하고 버프를 걸면 돼요. 이 방법은 본인의 영구 상태, 훈련기구 및 병영 확장, 그리고 료키 원정 스킬 두 번째에 따라서 1회 훈련 시 책정 시간이 각자 다르게 됩니다. 모든 게 적용되면 버프 설명에는 200% 증가라고 돼 있어서 두 배로 생각하기 쉬운데 총 3배가 돼요. 제 기준에서는 3000 다이아로 가속 60시간 절감 이상의 효과가 있게 되는 엄청난 꿀팁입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해서 해당 이벤트 시작 당일 UTC 0시, 즉 우리나라 시간 오전 9시로 계산해서 맞춰두면 병사 훈련이 완료된 걸 한 번에 회수 진행하게 되면 3배로 완료된 병사 점수를 획득하게 돼요.